안녕하세요, 여러분. 야구장에는 항상 배팅볼 투수들이 있다. 이들은 그림자처럼 존재하며 선수들의 빛에 가려 잘 보이지 않는다. 조부겸, 25은 LG의 배팅볼 투수다. 2023년 5월 LG에 합류한 그는 그해 잠실에서 팀과 함께 통합 우승의 기쁨을 맛보았다. 제 버킷리스트 중 하나가 우승 반지 받기였어요. 군대에 있을 때 이미테이션 우승 반지를 인터넷에서 주문해 관물대에 두고 제대하고 프로에 데뷔해서 우승 반지를 받아야겠다고 다짐했어요. 그런데 이런 방식으로 반지를 받게 될 줄은 몰랐죠. 인생은 정말 예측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지난 3일 잠실 야구장에서 조부겸을 만났다. 그는 비시즌에도 꾸준히 야구장에 출근해 선수들의 훈련을 돕고 있다. 배팅볼 투수는 대부분 프로의 벽을 넘지 못한 과거의 야구 꿈나무들이다. 프로 선수들에게 정확하게 공을 던져줘야 하기 때문에 높은 수준의 제구력이 요구된다. 조부겸 역시 고등학교 시절 유망한 좌완 투수로 주목받았다. 2019년 청룡기에서 천안 북일고를 상대로 4이닝 동안 노히트를 기록한 후 5회 상대 타자의 공에 머리를 맞고 쓰러졌다. 진단은 뇌출혈이었다. 이후 팔꿈치 부상 등 건강 문제로 어려움을 겪으면서 프로 진입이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다. 결국 그는 독립야구단 성남 맥파이스에서 꿈을 이어갔다. 조부겸은 청춘야구단 KBS, 과 최강야구 JTBC에도 출연하면서 프로에 도전하려 했지만 어려운 시기를 보내던 중 배팅볼 투수 제안을 받았다. 며 배팅볼 투수라도 프로의 세계를 경험해보고 싶어서 결심하게 됐다고 말했다. 이어 LG 입사 이틀 전 독립야구단에서 은퇴 경기를 했는데 정말 슬펐다고 덧붙였다. 평생 야구선수가 되길 꿈꿨는데 이제 끝인가 하는 생각에 처음엔 많이 낙담했어요. LG의 뛰어난 베테랑 타자들에게 공을 던지면서 처음에는 상당히 긴장했다고 했다. 조부겸은 김, 현수 형 같은 베테랑 선수에게 공을 던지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라며 그때까지는 어떻게든 공에 맞지 않으려고만 했지. 누군가의 배트에 맞기 위해 던진 건 처음이었어요 라고 전했다. 그는 이어 배팅볼 투수는 정말 잔인한 직업이에요. 선수들과 함께 야구장에 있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죠라며 내 고등학교 동기인 이상혁 D14 한화, 이 LG를 상대로 첫 안타를 치는 걸 보면서 인생이 이렇게 되는구나 싶었어요 라고 덧붙였다. 그리고 웃으며 그래도 난 LG에서 우승도 해봤어요. 어쩌면 이게 운명일지도 모르겠네요 라고 말했다. 조부겸은 지난해 만원 관중이 들어찬 잠실 야구장의 마운드에 섰다. 9월 26일 키움전으로 LG의 정규 시즌 마지막 홈 경기가 펼쳐진 날이었다.
조부겸을 포함한 6명의 현장 스태프들이 시구자로 나섰다. 조부겸은 내가 전력으로 던지면 구속이 130km 후반까지 나와요 라며 어렸을 때 잠실에서 야구를 보며 언젠가는 저곳에 서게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런 방식으로 꿈을 이루게 되어 정말 감사해요 라고 밝혔다. 수많은 고난을 겪었지만 조부겸은 여전히 야구가 좋다고 한다. LG에서 배팅볼을 던지고 사회인 야구에서도 그라운드에 서며 각종 스포츠 지도사 자격증도 취득했다. 그는 매일 야구를 생각하고 야구에 대해 이야기하며 야구 공부도 한다. 조부겸의 야구 인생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 FA를 앞두고 자신의 야구에 집중하기 힘든 시기였지만 LG의 박해민은 주장이라는 중책까지 맡게 되었다. 김현수, 2019에서 2022, 2024와 오지환, 2022에서 2024, 이 6년 동안 이어온 주장 자리를 내려놓으면서 선수단의 투표를 통해 박해민이 새 주장이 되었다. FA 직전 시즌이라 고사할 수도 있었으나 박해민은 그런 생각은 전혀 하지 않았다고 밝혔다. 이제 박해민이 이끄는 LG가 새로운 시즌을 맞이한다. 박해민은 지난해 11월 주장이 결정된 후 시즌이 끝난 후 회식 자리에서 주장을 다시 뽑자는 이야기가 나와서 투표를 했고 선수들이 뽑아준 덕분에 하게 되었다. 선수들이 나를 뽑아준 만큼 더 큰 책임감을 느낀다며 삼성에서도 FA 전 시즌까지 주장을 맡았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다. 신경이 쓰일 수도 있지만 주장이면 당연히 선수들을 위해서 있어야 한다. 선수들이 뽑아준 거니까 FA라서 안 하겠다는 생각은 하지 않았다고 말했다. LG는 8일 오후 잠실야구장에서 신년회를 열고 새로 합류한 코칭 스태프와 선수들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질 예정이다. 매년 신년회에서는 주장이 새해 각오를 밝히는 시간도 마련된다. 박해민도 선수들 앞에서 자신의 리더십에 대한 방향을 발표할 것으로 보인다. 지난해 LG는 3번이나 음주운전 사고로 어려움을 겪었다. 최승준 전 코치를 시작으로 왼손 투수 유망주 이상영과 유격수 유망주 김유민이 음주운전으로 팀을 떠나거나 징계를 받았다. LG는 재발 방지를 위한 교육을 계속해왔지만 김유민까지 음주운전 적발로 팀의 세 번째 사고가 발생하자 이번 사건은 말할 수 없이 충격적이고 당혹스럽다고 전했다. 박해민도 이 문제에 대해 언급하지 않을 수 없었다. 박해민에게는 이제 자신이 더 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 LG는 지난해 최원태, 삼성 라이온즈의 FA 이적 보상 선수로 최채흥을 영입하고 NC 다이노스에서 방출된 심창민을 영입해 투수진을 강화했다. 최채흥과 심창민 모두 박해민과 삼성에서 함께했던 인연이 있다. 최채흥은 LG 이적이 확정된 후 바라보는 사람이 많아 편하고 적응하는 데 어려움이 없을 것 같다.
해민이 형과 통화했는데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고 했다고 말했다. 주장으로서 선수단을 이끄는 일만 할 수는 없다. 게다가 두 번째 FA 자격을 앞두고 있어 야구를 잘해야 하는 이유가 또 있다. 지난해 LG로 이적한 후 가장 힘든 시즌을 보냈던 박해민은 성적이 좋지 않은 상태에서 주장을 맡는다는 것도 고민이 될 수밖에 없었다며 주장을 맡았던 사람들 모두 하는 말이지만 개인 성적이 좋아야 선수들에게 말할 때도 힘이 생긴다. 성적이 좋아야 자신 있게 얘기하고 선수들이 따라올 수 있게 된다. 결국 성적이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그런 걱정이 있을 수 있다. 그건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있다고 말했다. 한편 LG는 이번 시즌을 맞이하여 코칭 스태프도 재편성했다. 지난해 5월부터 퓨처스 감독을 맡았던 김정준 코치가 1군 수석 코치로 돌아오고 송지만 전 NC 코치가 LG에서 1군 주루와 외야 수비를 담당하게 된다. 1군 투수 코치를 맡다가 건강 문제로 재활군을 맡았던 김경태 코치는 퓨처스 투수 총괄 코치로 자리를 옮겼다. 퓨처스 팀의 감독은 이병규가 맡게 된다. 장현식은 지난해 기아 타이거즈의 정규 시즌 한국 시리즈 통합 우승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 75경기에서 71.1이닝을 소화했으며 4회에 등판하는 등 다양한 상황에서 뛰어난 투구를 선보였다. 지난해 성적은 5승 4패 16홀드, 평균 자책점 ERA 3.94였다. 한국 시리즈에서도 5경기 5이닝에 등판해 1안타 3볼넷 3탈3진 무실점의 성적을 기록했다. 불펜에서 대기하는 필승조와 달리 마무리 투수는 정해진 상황에서만 마운드에 오른다. 경기 중 점수차가 크지 않은 상황에서 투구를 해야 하므로 부담이 크고 정신적인 고난도 따른다. 장현식은 새로운 역할을 맡기 위해 새해 초부터 해외에서 몸을 다시 만들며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다. LG 트윈스는 8일 잠실구장에서 2025년 선수단 신년 인사회를 개최한다. 모든 팀원이 한자리에 모여 새해 인사를 나누고 새 시즌을 향한 다짐을 하는 자리다. 그러나 두 명의 선수는 참석하지 않는다. 그들은 개인 훈련을 위해 해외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다. 사이드암 투수 정우영, 26은 미국에서, 우완 투수 장현식, 30은 일본에서 개인 훈련을 이어가고 있다. LG 구단 관계자는 장현식은 매년 이 시기에 일본 돗토리에서 훈련을 해왔고 13일쯤 귀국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장현식은 이번 겨울 프리에이전트 FA 시장에서 4년간 52억 원 전액 보장이라는 조건으로 LG와 계약을 체결했다.
지난 시즌 불펜에 혼란이 있었던 LG는 과감한 투자를 통해 치열한 경쟁을 뚫고 장현식을 영입했다. 장현식은 새 시즌 마무리 투수라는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된다. 팔꿈치 부상으로 수술을 받은 기존 클로저 유영찬 G18은 후반기에나 복귀할 수 있어 LG 코칭 스태프는 강력한 직구를 구사하는 장현식을 새 시즌의 마무리 투수로 선발했다. 장현식은 NC 다이노스 시절부터 불펜에서 경쟁력을 보여주었다. 프로 통산 91개의 홀드를 기록했지만 세이브는 7개에 그쳤다. 클로저로서 꾸준히 활약한 적은 없었으나 필승조, 추격조, 마무리 등 다양한 불펜 경험을 통해 실력을 쌓았고 LG 코칭 스태프는 그가 마무리 투수로서의 부담을 잘 감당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